잉태하지 못하며 출산하지 못한 너를, 너는 노래할지어다. 산고를 겪지 못한 너는 외쳐 노래할지어다. 이는 홀로 된 여인의 자식이 남편 있는 자의 자식보다 많음이라. 여호와께서 말씀하셨느니라.
장막을 가다듬으며 네 소유를 정리하지 말고 너희 벽에 너의 입술을 기울게 하며 네 발을 촉촉히 할지어다.
이는 네가 좌우로 퍼지며 네 자손은 열방을 얻으며 황폐한 성읍들을 사람 살 곳이 되게 할 것임이라.
두려워하지 말라. 내가 그대를 멸하지 아니하리라. 내가 장만하 너희가 부끄러움을 보지 아니하리라. 내가 네 젊었을 때의 즐거움을 잊겠고 어릴 때의 부끄러움을 다시 기억하지 못하리라.
이는 너를 지으신 이가 네 남편이시라. 그의 이름은 만군의 여호와시며 네 구속자는 이스라엘의 거룩한 이시라. 그는 온 땅의 하나님이라 일컬음을 받으실 것이라.
여호와께서 너를 부르시되 아무리 버림을 받아 마음의 근심을 가지고 어릴 때에 안타까워하다가 버림을 받은 자에게 함과 같이 하실 것이라. 내 하나님 내가 말씀하셨느니라.
내가 잠시 너를 버렸으나 큰 긍휼로 너를 모을 것이요.
내가 잠시 너희로도 너를 버리려 했으나 영원한 자비로 너를 긍휼히 여기리라. 네 구속자 여호와께서 말씀하셨느니라.
이는 네게 노아의 홍수와 같도다. 내가 다시는 노아의 홍수로 땅 위에 범람하지 못하게 할 것, 하, 못하게 하리라 맹세한 것 같이 내가 네게 노하지 아니하며 너를 책망하지 아니하기로 맹세하였노니 산들이 떠나며 언덕들은 옮겨질지라도 나의 자비는 네게서 떠나지 아니하며 나의 화평의 언약은 흔들리지 아니하리라. 너를 긍휼히 여기시는 여호와께서 말씀하셨느니라. 아멘. 네, 잠깐 기도하겠습니다. 아버지 하나님, 오늘도 하나님 말씀 사모하여 나왔습니다. 이제 벌써 오월이 되었습니다. 한 해도 벌써 삼분의 일이 가고 다시 오월에 좋은 계절을 하나님 허락하여 주셨습니다. 이 하나, 이 하나님이 주신 좋은 계절에 하나님의 좋은 말씀을 사모하며 하나님과 동행하는 귀한 또 한 달이 될 수 있도록, 또 한 주간 또 하루가 될 수 있도록 하나님 함께하여 주옵소서. 감사드리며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드리옵나이다. 아멘. 네, 안네 일기라고 어, 이제 어릴 그 열세 살의 유태인 소녀의 일기인데요. 어, 안네 프랑크의 일기입니다. 천구백사십이 년 유월부터 천구백사십사 년 팔월까지 어, 이 년간 숨어서 지냈던, 어, 유태 그 독일 병사들한테 잡히지 않게 숨어 지냈던 그 가족 안에서 이 년 동안 썼던 그 편, 그 일기였는데요. 결국 팔월에, 천구백사십사 년 팔월에 잡혀서 어, 해방되기 한 몇 주 전에, 어, 병으로 이제 그 이제 거기 안에서 이제 죽었는데요.
아, 돌아온 아버지가 그 안네 일기를 이제 출간을 해서 어, 세상에 알려졌고 수많은 언어로 번역될 정도로 많은 사람들에게 용기와 희망을 어, 준 그런 책이 되었습니다. 거기에 보면 마지막에 이런 내용이 나오는데요. 어, 세계가 점점 황폐해져 가고 있고 수많은 사람들이 고통을 받고 있지만 이런 혼란과 불행과 죽음 위에 내 희망을 쌓아 올릴 수 없다. 어, 위를 쳐다보면, 왜냐하면 위를 쳐다보면 언젠가는 이 모든 일이 끝이 나고 어, 이 잔악함도 끝나서 다시 평화와 고요가 어, 돌아올 것이, 것을 믿기 때문이다. 아, 그때, 그때까지 나는 꿈을 잃지 않겠다라고 아, 그렇게 이제 마지막에 써져 있는데요. 결국 그 안네는 죽었지만 아, 그 세계에는 평화가 왔고 많은 사람들에게 그 책을 통해서 어, 희망과 꿈과 희망을 전해주는 그런 어, 이제 책이 되었습니다. 아, 절박한 가운데 우리가 희망을 가질 수 있는 것은 위를 쳐다볼 수 있다는 거죠. 어, 그런 이야기 많이 하잖아요. 사방이, 어, 사방이 막혀 있어도 위는 뚫려 있다. 위에 하나님이 계신다라는 것. 그래서 하나님을 기대할 수 있고 또 절망 속에서도 어, 꿈을 꿀 수 있는 것은 어, 하나님을 믿는 믿음, 또 하나님이 우리에게 함께하고 계신다는 것, 그것을 우리가 기억해야 하는데요. 우리 삶 가운데도 하나님이 계십니다. 아, 우리 위를 쳐다볼 수 있기를 바랍니다. 아, 오늘 말씀에 보면 두 가지의 약속이 들어있습니다. 오늘 말씀에 두 가지 약속이 들어있는데요. 아, 하나는 첫 번째는 일 절부터 보면 잉태하지 못하고 출산하지 못한 여인이라고 나오고요. 근데 그 여인이, 어, 이제 남편을 잃은 홀로 된 여인이라는 거죠. 그러면 뭐 아무런 희망이 없습니다. 어, 남편이 없는 여인이 자식이 없으면 그러면 자기를 부양해 줄 수 있는 이스라엘 백성들은 과부가 이제 연약한, 어, 이제 그, 그런, 어, 존재지만 특히 자, 아들까지 없으면 더 한데요. 어, 이제 그런 여인이지만 이스라엘 백성들이 그런 여인 같은 여인이지만 일 절 뒤에 보면 남편이 있는 자의 자식보다 많게 될 것이다. 그 홀로 된 여인의 자식이. 이건 불가능한 일이죠. 근데, 어, 그것은 하나님이 내가 남편이 되어주겠다라고 말씀하고 있는 것입니다. 그러면서 이 절에 내 장막터가, 장막터가, 어, 넓, 넓혀야 될 정도로 그렇게 내 자손을 많게 해주겠다라고 약속해주고 있는 것입니다. 어, 이 하나님의 약속이죠. 어, 지금 계속 우리 교회에게 주는 약속이기도 합니다. 그래서 하나님이, 저는 이사야서 이 뒤쪽, 뒤, 이제 그 제이의 그 이사야 그 후반부가, 어, 회복, 돌아오는 것, 이제 그것만 저는 이제 알았거든요. 이제 계속 이사야서를 이렇게 이제 묵상을 하면서 이렇게 같이 말씀을 나누지는 못했기 때문에 그 전에 이사야의 뒷부분은 아, 돌아올 것이다. 이스라엘 백성들이 포로로 갔지만 돌아온다라는 메시지로만 이해를 했는데, 돌아와서 하나님께서, 어, 넓혀주시고 많게 해주신다라는 것, 그리고 그것을 좁아서 넓어져야 될 정도로 많게 해주신다는 것을 하나님이 약속하고 있다는 것은 요즘 처음 요즘에 제가 깨닫고 있거든요. 우리 교회가 하나님이 분명히 계획하시고 이제 우리 교회를 향한 어떤, 어, 어떤 이제 예비하심이 분명히 있다라는 생각을 많이 하게 됩니다. 많이 기도해 주셔야 되는데요. 분명히 하나님께서 우리 교회에게도 주시는 약속일 뿐만 아니라 우리 개인에게도 주시는 약속일 줄 믿습니다. 우리가 하나님께서 어, 우리가 희망이 없거나 뭘 없어도 하나님께, 하나님이 희망이 되어 주시고 약속해 주셔서 하나님께서 우리의 어떤, 어떤 영역이나 어, 그 야베스의 기도처럼 지경을 넓혀주시는 은혜가 우리 개인 모두에게도 어, 있을 줄 믿습니다. 그것을 믿는 믿음, 하나님이 말씀을 주셨을 때 그것을 아, 내게 주신 약속이라고 믿고 하나님께 간구하고 이 말씀을 붙들고 나가면 하나님의 그 말씀에 맞는 또 하나님의 은혜와 또 하나님의 예비하신 복을 우리가 누릴 줄 믿는데요. 그 은혜가 다 있으시기를 축복합니다. 그리고 두 번째 약속은 뭐냐면 어, 이들이 어, 우상숭배와 또 하나님을 떠나서 결국은 버림바가 됐지만 칠 절에 보면 어, 그것이 잠시였다는 겁니다. 어, 잠시였고 어, 잠시 버렸지만 어, 큰 긍휼로 너를 모을 것이고, 팔 절에 보면 하나님의 얼굴을 잠시 가렸다. 이거 얼굴을 가렸다는 것은 하나님의 은혜를 잠시 거두었다라는 뜻이죠. 어, 하지만 영원한 자, 자비로 너를 긍휼히 여길 것이다 라고 말하면 대비하고 있는 거죠. 하나님의 어떤 그런 징계는 잠시고 그 다음에 하나님의 어, 긍휼은 크고 또 자비는 영원하다라고 말하고 있습니다. 어, 하나님의, 하나님이 이스라엘 백성들에게 베풀어 주실 긍휼과 자비를 이야기하면서 어, 이제 대비해서 말하는 것이 어, 팔 절에 보면 어, 원어적으로 보면 이것이 영원한 자비로 너를 긍휼히 여기리라 라고 이 말이 어, 이것을 이제 조금 우리가, 우리가 이해하기 쉬운 언어로 원어를 해석하면 이렇게 됩니다. 영원한 어, 은혜로 어, 깊이 너희를, 너희를 사랑할 것이다. 이 뜻입니다. 그래서 하나님께서 우리를 잠시 버리고 징계를 했어도 하나님의 자비는 영원하시고 하나님의 긍휼은 커서 우리를 깊이 사랑하신다라는 것을 약속하고 있다는 것. 그 약속이 노아의 약속, 노아의 그 노아의 홍수 이후에 주셨던 약속처럼 하나님께서 맹세할 것이다. 네, 그렇게 이야기하고 있는데요. 우리에게도 그 크신 은혜, 하나님의 그 크신 긍휼, 영원한 자비가 우리 안에 있다는 것을 우리가 기억하시기를 바랍니다. 우리 삶 속에도 여러 가지 일들이 있지만 하나님의 크신 긍휼, 긍휼, 하나님의 우리를 불쌍히 여기시는 그 은혜, 그리고 어, 우리를 영원히 사랑하시는 그 영원한 사랑이 어, 반드시 우리에게 있게, 그 다음에 그것을 통한 우리에게, 우리에게 주시는, 우리를, 우리를 향해 주시는 깊은 사랑이 있다는 것을 기억하셔서 어, 늘 하나님 바라보고 어, 지금을 견뎌내서 결국은 끝내 그 하나님의 은혜를 어, 맹세하고 계시는 그 하나님의 그 은혜와 약속을 어, 다 신실하게 베풀어 주시는 그 약속을 받아 누리는 저와 여러분 되시기를 축복합니다. 네, 기도하겠습니다. 아버지 하나님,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주시는 하나님의 약속이 있습니다. 아버지 하나님, 우리가 말씀을 볼 때마다, 말씀을 통하여 하나님의 말씀, 하나님의 약속을 들을 때마다 그 하나님의 약속이 나에게 주시는 약속, 우리 교회에게 주시는 약속이라는 것을 늘 믿을 수 있는 믿음을 허락하여 주시고, 그 약속을 붙들고 우리가 견뎌내고 인내해낼 때 그 하나님의 약속을 반드시 끝내 이루, 이루어 주시는 그 하나님의 은혜를 누리게 될 줄 믿습니다. 우리 아브라함처럼 기다려서 인내함으로 그 약속을 받았다 말씀하신 것처럼 우리에게도 그 약속을 받아 누릴 수 있는 믿음과 인내를 허락하여 주옵소서. 아버지 하나님, 하나님께서는 우리에게 큰 긍휼을 베풀어 주시고 영원한 자비와 은혜로 우리를 사랑하신다는 그 맹세를 아버지 하나님 우리에게도 하고 있는 줄 믿습니다. 하나님, 하나님께서 맹세하셨으니 우리에게 베풀어 주실 은혜와 하나님 베풀어 주실 그 불, 불쌍히 여김이 우리에게 반드시 이루어져서 우리에게도 회복이 일어날 뿐만 아니라 하나님이 주시고자 하는 모든 것들을 다 받아 누리는 하나님의 자녀로서의 삶을 살 수 있는 저희들이 되게 하여 주옵소서. 오월입니다. 오월 한 달 동안 하나님 베풀어 주실 은혜가 있을 줄 압니다. 그것을 사모하게 하여 주시고 그것을 누릴 수 있는 저희들이 되게 하여 주옵소서. 감사드리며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드리옵나이다. 아멘. 주기도문 하겠습니다. 하늘에 계신 우리 아버지, 아버지의 이름을 거룩하게 하시며 아버지의 나라가 오게 하시며 아버지의 뜻이 하늘에서와 같이 땅에서도 이루어지게 하소서. 오늘 우리에게 일용할 양식을 주시고 우리가 우리에게 잘못한 사람을 용서하여 준 것 같이 우리 죄를 용서하여 주시고 우리를 시험에 빠지지 않게 하시고 악에서 구하소서. 나라와 권능과 영광이 영원히 아버지의 것입니다. 아멘.